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 여기 이탈리아의 오성 레이드 카브나비나 레이드 배틀을 나와있는 레이드 배틀에 나와있는 오정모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여기 카, 카브나비나 레이드 배틀을 참여로 나오는데 왜? 방송해요! 어? 아, 바, 지금 못 그려. 바빠 지금. 네, 여, 여섯 명이 들어갔네요. 아, 지금 방송 중이라고! 방송 중이라고! 방송! 미안합니다, 여러분. 지금 네, 지금 현재 저는 이탈리아에서 지금 방송하고 있는데 지금 지금 여섯 명 중에 여섯 명이 준비 완료되었습니다. 자, 오성 레이드 카브나비나 레이드 배틀 출발합니다! Go! 자, 피하고요. 지진! 다시 한번 지진! 자, 피하고. 현재 이 오리진 펄기아도 출동했습니다. 그래서 한카리아스 출동합니다. 자, 그 다음에 테라키온 갑니다. 스톤 샤워! 다시 한번 스톤 샤워! 현재 이 분 삼 초 지났습니다. 스톤 샤워! 자, 뮤츠! 사이코 브레이크! 자, 일단 지금까지 메가 진화 포켓몬이 나온 사람은 포켓몬은 아직은 없습니다. 사이코 브레이크! 사이코 브레이크! 현재 팬텀, 저 뮤츠 가이오가 기라티나, 잠만보, 망나뇽, 그 다음에 네, 드디어 메가 팬텀 선수가 배틀에 참가했습니다. 사이코 브레이크! 오리진 디아루가도 출동했습니다. 사이코 브레이크! 자, 하지만 자, 가디안 출동합니다.
Magical Shine! 다시 한번 Magical Shine! 다시 한번 Magical Shine! 다시 한번 Magical Shine! 현재 기라티나 출동했습니다. 다시 한번 Magical Shine! 오, 괜찮아요. 자, 메타그로스! 구백펀치! 구백펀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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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습니다. 과연 씨피는 몇일까요? 네, 천구백오십사입니다. 자, 갑니다. 카부나비나 잡기 도전! 아, 이런. 아, 너무 긴장이 됐나봐요, 제가. 이해해주세요. 아하. 어? 어, 이런. 왜 이러지? 자, 여러분, 드디어 제가 카부나비나를 잡았습니다. 네, 이 장소는 이탈리아입니다. 오, 그래도 뭐 개체감은 그냥 이 정도입니다. 자, 네, 이상 이탈리아의 리모트 레이, 리모트 카부나비나 레이드, 방, 레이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